안녕하세요. 전주의 금방망이 다육입니다. 오늘도 무더운 여름, 정말 햇빛이 죽음이에요. 죽음. 에어컨을 틀고 있어도 너무너무 더워요. 네, 오늘은 제가 저렴한 아이들 세트 판매로 어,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십일 번 세트 총 사 종이고요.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프랭클린 군생이고요. 자연 군생. 이 친구는 원종 콜로라타, 이 아이는 뭉크, 그리고 이 친구는 다나입니다. 이게 총 사 종이고요. 크기는 제일 작은 원종 콜로라타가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다 십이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들입니다. 원래 판매가로 계산을 하자면 한 십이만 원 정도, 다나가 제일 작은 게 육만 원부터 있는데요. 이 친구는 중품 정도 되는 친구고, 뭉크도 이 정도 사이즈는 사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총 십이만 원인데요. 오늘은 이십일 번 세트 가격, 할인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이에요. 이십일 번 세트였어요. 다음 아이는 이십이 번 세트입니다. 총 삼 종이고요. 어, 오페라 퀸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 수입받아서 뿌리가 내려가지고 완전히 탄력을 받아가지고요. 지금 굉장히 도톰하니 예뻐졌어요. 그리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수입받은 아이였고요. 로즈 다이애나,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고요. 뿌리 완벽하게 잘 내렸습니다. 이 친구는 레디샤예요. 레디샤인데 크기는, 전체적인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지금 밑으로 아이들 지금 자구들 많이 숨풍숨풍 나고 있는 상태예요. 이제 원래 판매가는 사만 원 정도 하는 아이, 이 친구는 육만 원 정도 하는 아이, 이 친구는 사만 육천 원 정도 하는 아이고, 이렇게 세 개를 모듬으로 하시게 되면 정상 판매가는 십사만 육천 원이고요. 오늘 더운 날씨에 저렴하게 구입, 구입하실 수 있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세 개 모듬 십만 원입니다. 번호는 이십이 번이에요. 다음은 이십삼 번 세트 소개해 드릴게요. 이 친구들은 총, 어, 여섯 종이고요. 어, 조금씩 조금씩 금이 다 들어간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는 연봉금, 라즈아가금, 진리연금 삼두, 아이스에이지금, 이 친구는 크리머 백금, 이 친구는 노블페어리 금이에요. 이렇게 총 육 종이고요. 제일 작은 사이즈가 아마 이 친구 노블페어리 금인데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육 종을 하게 되시면 어, 총 한 십일만 오천 원 정도. 그런데 오늘은 할인가 모두 해서 팔만 원 드릴게요. 이십삼 번 팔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아이는 이십사 번 세트입니다. 총 사 종이고요. 환엽 카이저 오만 원 정도 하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요. 이 친구는 러스티 네일인데 이제 금기가 조금 들어가 있기는 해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티엠, 음, 환엽으로 아주 통통하고 예뻐요. 그리고 이 친구는 간치입니다. 이 네 개 세트, 네 개 아이들 중에 간치가 지금 현재 제일 작은데요. 이 친구 크기는 지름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친구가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총 네 종 하게 되면 간치와 환엽 카이저 두 개 하면요, 육만 원, 육만 원, 오만 원, 십일만 원 정도 하죠. 그런데 이렇게 총 사 종 해가지고 이십사 번 세트는 할인가로 구만 원입니다. 이십사 번 구만 원입니다. 이십오 번 세트 다섯 개이고요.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친구는 백야입니다. 이 아이는 얼마 전에 신상, 신상으로 나온 슈퍼 와인이고요. 묵은둥이 레드벨벳, 안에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들어요. 가을 되면은 이 친구의 진분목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는 이 친구는 이번에 새로 나온 장미의 숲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맥라이징입니다. 네, 단엽과 환엽, 음, 그 친구 세엽 아니고요. 총 이렇게 다섯 종이고요. 시중가는 십만 원 정도 할 거고요. 오늘은 어, 할인가 육만 원에 이 다섯 개 아이 드립니다. 어, 백야, 슈퍼와인, 레드벨벳, 장미의 숲, 맥라이징 이렇게 총 오 종입니다. 번호는 이십오 번이에요. 이십육 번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총 사 종이고요. 네 가지 모두 다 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친구는 세인트루이스 백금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이상. 그리고 이 친구는 가넷금이에요. 가넷금 시중에 많이 없는 아이고 판매가는 육만 원 정도 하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파이어필라 금이고 판매가는 어, 두당 한 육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 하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메비우스 금이에요. 어, 이 정도 짱짱하니 묵은 아이는 이만 원 판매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총 사 종 금 세트는 어, 이십이만 원 정도, 시중가 이십이만 원인데요. 오늘은 할인가로 십오만 원에 이 사 종을 드립니다. 번호는 이십육 번이고요. 사이즈 메비우스 금이 좀 작아 보이는데 생각하실 텐데, 예, 묶고 솟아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나머지는 그 이상 사이즈입니다. 이십육 번 십오만 원이에요.
다음은 약간 중품 이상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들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어, 총 세 개이고요. 이십칠 번 중에 이 친구는 임페리얼 원두예요. 물이 살짝 빠지긴 했는데 진한 분홍 또는 레드에 가까운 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크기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이십 센티미터 분이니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친구는 환엽 헤르메스입니다. 중품 이상 되는 아이들은 판매가 보통 십이만 원에 유통되고 있는 아이예요. 물이 조금 빠지긴 했지만 아직 살짝 남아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원종 카라. 어, 굉장히 카리스마 있다고 해서 원종 카라예요. 크기는 최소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이고요. 어, 세 아이들 모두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중대품에 해당하는 아이들입니다. 예, 시중가로 치자면 한 십, 한 칠, 팔만 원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삼 종 세트 해서 십만 원 드릴게요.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 세 개 해서 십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십팔 번은 두 개 세트입니다. 이 친구는 환엽 로라클론이거든요. 수입받았던 아이고요. 뿌리 짱짱하게 잘 내렸고요. 이쪽 구석에 있는 애는 꽃대인 것 같고요. 이쪽 밑에 똥꼬에서 나오는 얘는 자구인 것 같아요. 예, 환엽 로라클론 얼굴 한두 십만 원 정도 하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맘모스 백금이라고 이렇게 잎 중간중간에 백금으로 보이죠. 예, 이 친구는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고요. 저희가 판매가 이십육만 원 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두 개 하면 원래 삼십육만 원인데 오늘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이 친구 하나 값도 안 되죠. 이십육만 원인데 두 개 해서 이십오만 원이에요. 어, 번호는 이십팔 번입니다. 어, 이십구 번 세트, 이십구 번 세트 삼 종이고요. 이 친구는 블랙탄입니다. 어, 아이들 지금 숨풍숨풍 나오고 있는데요. 굉장히 까맣죠. 거의 블랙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름 또한 블랙탄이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좌우로 새끼들 여러 개, 어, 이렇게 목도리 모양으로, 어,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러스티 네일 금이고요. 크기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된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환엽 마프랑이고요. 이제 금줄이 조금 있어가지고 금 있는 데만 이렇게 살짝, 어, 색깔이, 어, 좀 탔다 그래야 되나? 햇빛 보고 금줄 있는 데만 변해 있습니다. 네, 환엽 마프랑이에요. 마프랑은 사만 육천 원, 이 친구는 사만 원, 이 친구는 삼만 원. 이게 총 세 개 하시게 되면은 보통 십일만 육천 원 정도 나오는데요. 오늘은 세 개에서 팔만 원 드립니다. 삼 종 팔만 원이에요. 번호는 이십구 번입니다.
오늘 준비한 마지막 세트 삼십 번입니다. 마지막 세트는요, 어, 마틴스 아주 빨갛게 물이 좀 덜 빠진 친구고요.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블루 와이번인데 한 십칠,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잎장에 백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아이랍니다. 블루 와이번 백금 속잎에서부터 아주 잘 올라오고 있어요. 그 다음 이 친구는 환엽 웰즈 십칠, 팔 센티미터 될 것 같고요. 양쪽으로 이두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친구는 로제예요. 로제는 십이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이렇게 총 사 종이고요. 번호는 삼십 번이에요. 이 친구 사 종 하면은 보통 가격이 십이만 원 이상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은 할인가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번호는 삼십 번이에요. 개수는 네 개이고요. 이 친구가 대박인 것 같아요. 커팅을 해도 되고 잇꽂이를 해도 되고, 어, 사이즈도 아주 커가지고요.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공지사항을 드리자면 오늘도 전주 날씨는 삼십오 도의 폭염주의보가 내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더운 날씨여가지고 화분채 배송을 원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차 안에서, 택배 버스 안에서 혹시라도 이상이 올 수 있고 화상이나 열상을 입을 수가 있어서요. 저희가 이렇게 큰 대품들은 될 수 있으면 뽑아서 식물만 보내도록 할 거고요. 폭염주의보 내려서 삼십오 도 이상, 이상인 날들은 택배 발송을 좀 미룰까 해요. 최소 삼십삼 도? 거기서 거기긴 한데 삼십이, 삼 도 정도까지는 저희가 택배 발송을 해드리고요. 그 이상 온도가 되면 식물의 안전을 위해서 하루 이틀 정도 미룰 수 있다는 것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 잘 소개 영상 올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시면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시면 제가 답 드릴게요. 오늘도 더운 날씨에 개인위생 철저히 하시고요. 더위 먹지 않도록 시원한 곳에서 물 많이 드시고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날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길 바랄게요. 전주 금방망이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